안녕하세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입니다. 야, 이게 무슨 일이에요? 캐스퍼가 출시된 지 이제 막 일주일이 지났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판매가 중단될 수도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니, 벌써 문제라도 발견된 건가? 보통 갑자기 판매 중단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 경우는 정말 드물죠. 리콜할 정도로 큰 문제가 발견됐을 때 말고는 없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현대차 노조가 캐스퍼를 온라인에서 팔면 안 된다면서 저지에 나섰다는 내용인데요. 캐스퍼는 지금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판매되고 있는 차라 온라인에서 팔지 말라는 건 차를 팔지 말라는 소린 거죠. 와, 이게 만약에 노조 말대로 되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걸 그냥 넘길 수 없는 이유가 단순히 캐스퍼에만 영향이 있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이 문제를 이번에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 현대차 입장에선 정말 큰 경쟁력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향후 나올 신차한테도 굉장히 큰 타격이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게 차주들한테도 큰 피해가 될 수 있어서 그냥 두면 많이 곤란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캐스퍼 판매와 관련된 노조 이야기와 더불어서 앞으로 현대차에 끼칠 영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그리고 노조가 비판받고 있는 현실적인 이야기들도 차례대로 나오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까 봤던 기사를 다시 볼까요? 현대차 노조가 캐스퍼를 온라인에서 팔면 안 된다고 주장하는 내용인데요. 출시 전부터 온라인 판매 때문에 말이 많았죠. 처음 이 내용이 발표됐을 때 판매 노조와 대리점주 같은 오프라인 판매 종사자들이 반발이 거셌습니다. 온라인 판매가 활성화되면 오프라인 판매량이 줄어들면서 일자리도 줄어들 것이라는 게 노조 측 입장이었고요. 신경전을 치열하게 벌이다가 현대차가 노조 측에 유리한 제안을 몇 가지 하면서 온라인 판매가 확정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또 온라인 판매가 안 된다는 주장이 나온 건데요. 이 주장이 또 나오게 된 이유가 조금 황당합니다. 캐스퍼가 성공한 게 원인이었는데요. 가격 때문에 말이 많긴 했지만 사전 예약 기록을 세울 정도로 인기가 상당했죠. 캐스퍼가 성공함에 따라 온라인 판매 차종이 확대되면 밥그릇을 뺏기는 게 아니냐는 게 이번 온라인 판매를 반대하는 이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캐스퍼가 온라인 판매만으로 판매량이 엄청나게 많아져요. 그러면 현대차는 당연히 온라인 판매가 효과가 대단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거 다른 차들도 온라인으로 팔아야겠는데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오프라인 판매가 줄어드니까 오프라인 판매자들의 일자리가 없어진다는 거고요. 만약에 노조 말대로 온라인 판매를 중단해요. 그러면 캐스퍼는 모든 판매가 일시적으로 중단되겠죠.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판매되고 있으니까요. 여기에 오프라인 판매를 전환해야 하는 일이 또 하나 생기는 거니까 이에 따른 비용과 시간도 또 투자하게 되는 거고요. 보통 이 정도로 나오면 현대차도 뭔가 입장을 내놓거든요. 그런데 이게 워낙 타격이 크다 보니까 현대차도 일단 별다른 입장은 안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온라인 판매가 캐스퍼에서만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노조가 긴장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일단 현대차가 캐스퍼 외에 다른 차들은 온라인 판매 계획이 없다고 선을 긋긴 했거든요. 그런데 현대차 관계자가 온라인 판매 검토는 캐스퍼에 한정해 진행되고 있다. 다만 광주 글로벌 모터스에서 앞으로 생산될 다른 차종에도 적용할지는 미지수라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건 앞으로 다른 차종도 온라인 판매를 할 수 있다는 여지를 남겨준 거죠. 현대차가 이걸 딱 잘라서 온라인 판매는 캐스퍼만 할 겁니다. 노조 여러분 걱정 마세요.
이렇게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하죠. 이미 다른 브랜드들은 온라인 판매를 정말 적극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테슬라뿐만 아니라 비엠더블유랑 벤츠도 온라인으로 차를 구매할 수 있고요. 쉐보레는 신형 볼트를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판매하겠다고 했습니다. 쌍용차도 홈쇼핑 같은 온라인 비대면 플랫폼으로 티볼리를 팔았고, 르노 삼성은 엑스엠쓰리 계약을 온라인으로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나라만의 일이 아닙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온라인 판매가 큰 규모로 활성화되고 있고요. 중국은 심지어 자판기로 차를 팔기도 합니다. 더 중요한 건 현대차도 이미 온라인 판매를 진행 중입니다. 한국에서는 캐스퍼만 온라인으로 팔고 있지만 미국, 영국, 호주, 인도와 같은 해외 시장에서는 이미 온라인 구매 플랫폼을 운영 중입니다. 이 플랫폼의 이름은 클릭투바이고요. 이건 결국 무슨 소리예요? 다른 나라에서는 다 하는 온라인 판매라는 트렌드를 한국만 못 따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한국에서 제일 큰 자동차 회사가 말이죠. 혹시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차가 노조를 위해서 이걸 캐스퍼에서만 끝낼 거냐? 그러기는 정말 어려워 보입니다. 기업은 실적과 성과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번에 캐스퍼가 정말 중요한 데이터를 기록해줬습니다. 캐스퍼는 지난달 십사일부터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사전계약을 진행했죠. 첫날에만 만 구천 대에 가까운 사전계약 건수를 기록했고요. 당일 오전에는 심지어 홈페이지가 마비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비슷한 데이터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브이식스 공개됐을 때 기억하세요? 이때는 사전계약이 아니라 사전예약 개념으로 진행을 했었잖아요. 이때 사전예약을 판매 대리점에서만 사전예약을 하는 게 아니라 처음으로 온라인 홈페이지도 병행해서 진행을 했었는데 사십 일 만에 삼만 대를 넘어설 정도로 파급력이 엄청났습니다. 결국 접수를 조기 마감하는 상황까지 이어졌고요. 이게 결국 현대차 입장에서는 뭐예요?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게 충분히 효율적이고 소비자들의 반응도 좋다는 게 입증된 거잖아요. 그리고 이미 해외 시장에서는 온라인 판매 플랫폼을 활성화시켜뒀고, 이건 결국 국내에서는 노조만 합의해주면 바로 진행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그런데 이게 노조의 입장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노조도 어쨌거나 반대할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반대하는 거겠죠. 판매 노조의 기본적인 입장은 이겁니다. 온라인 채널에서 차를 팔면 자신들의 판매 실적이 줄어들기 때문에 기존 대리점과 영업사원의 일감 보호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내용이 캐스퍼 온라인 판매 합의 내용에서도 드러납니다. 이때도 온라인 판매가 완전 깔끔하게 확정된 게 아니었죠. 조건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현대차는 온라인 판매를 하더라도 고객이 판매사원 이름을 넣으면 해당 사원의 실적으로 인정한다는 내용으로 판매 노조의 실적 보전 방안을 마련했고요. 판매 노조는 온라인 판매 확정 당시에 캐스퍼 관련 협의는 외부 생산 차종에 국한된 것이며 인터넷 판로 개방은 아니다. 고용 보장과 임금 하락 대안 없는 온라인 판매 방식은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생존권과 자신들의 일감이 보장되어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사실 이게 당연한 말이긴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일을 하는 노동자고요. 노동자들의 밥그릇 싸움은 당연한 겁니다. 사전적 의미로 봐도 노조가 이렇게 활동하는 게 맞습니다. 노조가 뭐예요? 노동 조건의 개선 및 노동자의 사회적 경제적인 지위 향상을 목적으로 노동자가 조직한 단체잖아요. 이런 것만 보면 노조를 비판하는 게 마냥 옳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미래 세대를 위한 일인지는 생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래 세대에도 분명 노동자가 있을 거고 노조는 미래 세대의 노동자들을 위해서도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들이 강경하게 행동하는 이유는 자신들의 일자리를 지키기 위한 거고요. 그런데 지금 하는 행동들이 진짜 일자리를 지킬 수 있는 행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지킬 수 있겠지만 나중에도 이 일자리가 계속 있을 거라는 보장이 있을까요? 회사가 노조를 보호해줄 거라는 보장은요? 자료를 하나 보면서 얘기해보죠. 통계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가 일자리를 무려 십오만 개나 뺏겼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엘지전자, 기아, 현대모비스, 엘지디스플레이 이렇게 여섯 개 기업이 국내외 인력 현황을 분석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 기업들이 이천십 년부터 팔 년 동안 해외에서만 무려 십오만 삼천오백 명을 채용했다고 합니다. 연평균 인력 증가율을 보면 해외 인력은 매년 칠 퍼센트씩 증가했고요. 그 중에서도 현대차의 해외 인력은 팔 년 동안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 동안 여섯 개 기업의 국내 인력은 삼만 명밖에 안 늘었습니다. 무려 팔 년 동안 여섯 개 기업에서 삼만 명밖에 안 늘었대요. 이 통계자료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선 경영 여건이 악화되지 않았다면 국내에서 생길 수 있었던 일자리들이었다고 지적했고요. 대기업 제조업체 관계자는 국내보다 임금이 낮고 탄력적 인력 운영도 법적으로 보장받는다. 파업이 연례행사가 된 국내와 달리 해외는 쟁의행위 자체가 까다로운 점도 차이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 통계자료를 단순히 노조의 사례만으로 연결시키기는 어렵다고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대기업 관계자가 언론사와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노동자와 관련된 이유의 비중이 상당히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전문가들은 기업이 해외로 진출했다가 다시 국내로 돌아오는 리쇼어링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것도 그렇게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한국경제연구원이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채용을 늘릴 계획이라고 대답한 대기업은 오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로는 국내외 경제 및 업종 상황 악화, 그리고 인건비 부담 증가 등을 이유로 꼽았습니다. 높은 인건비 그리고 경직된 노동환경 때문에 국내 경영 여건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현대차 이야기로 돌아와 볼까요? 현대차도 지속적으로 노조와 충돌하고 있죠. 가장 많은 게 증산과 관련된 일입니다. 수요가 넘쳐서 차를 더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미 공장의 A라인은 포화 상태예요. 그러면 B라인, C라인으로 물량을 나눠주고 경우에 따라서는 해외 생산도 병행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걸 하려면 현대차는 노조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조항 때문에 제때 진행을 못하고 있습니다. 가장 오랫동안 피해를 보고 있는 차종이 팰리세이드고요. 최근에 전주 공장으로 물량을 나눠주기로 했다고는 하지만 이것도 과정이 꽤 어려웠습니다. 이 과정에서 현대차 노조 조합원끼리 몸싸움이 벌어졌다고 하죠. 일단 현대차 노조 측에서는 집단 폭행은 없었다고 밝히긴 했는데 생산 물량을 두고 계속 신경전을 벌인 건 맞습니다. 보통 차를 여러 공장에서 만들어서 팔면 회사나 직원 모두한테 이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현대차는 그렇지 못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일명 물량 이기주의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이것 때문에 협의가 일 년 가까이 걸린 적도 있을 정도입니다. 이 기간 동안 현대차는 늘리지 못한 물량만큼 손해를 본 거고요. 그렇다고 국내 공장이 가동 효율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이게 참 현대차 입장에선 난처한 거죠. 공장 가동률은 포화 상태예요. 그런데 효율성은 해외 공장만 못해요. 이 와중에 해외 공장은 일감이 없어서 문을 닫는 상황이에요.
이 상황에서 국내 공장 직원들은 일감을 나눠주지 못하겠다고 반발해요. 보통 이런 내용이 나가면 너무 회사 입장에서만 쓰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다수의 사람들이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도 다른 곳에서는 노동자잖아요. 이쯤에서 우리는 현대차 노조의 파업이나 투쟁의 근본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투쟁할 때는 동지고 막상 서로의 이익을 위해 물량을 조절하거나 할 때는 같은 조합원끼리 충돌이 심하죠. 심지어 이번 팰리세이드 증산 때 충돌한 사건을 두고 울산 공장을 제외한 여섯 개 공장 노조가 함께 살자면서 공동성명서를 냈을 정도라고 합니다. 국내 기업들이 자꾸 해외로 공장을 이전하는 이유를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대목이라는 거죠. 단순히 해외에 공장을 짓는다는 문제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게 고용 문제로 이어지고 결국 미래에는 후대 노동자들한테 결코 좋지 못한 결과로 남게 될 겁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했죠. 이걸 두고 뭐 노조를 갈아치우려고 한다, 공장을 자동화해서 노조를 다 해고하려고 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선 이건 근거 있는 말이 아닙니다. 일단 현대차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고요. 정의선 회장은 오히려 노조랑 온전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현대차가 직접 발표한 내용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를 통해서 자율주행차, 물류, 도심항공 모빌리티를 비롯한 미래 모빌리티에 관한 구상을 통합하고 확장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로봇 기술을 신차량 물류 서비스 같은 산업 기술에 활용하겠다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마냥 안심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 기술을 직접 공장 생산에 투입하겠다는 소리는 안 했습니다. 그런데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소개 홈페이지에 보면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로봇은 이미 공장 등 다양한 이면에서 인간을 대신하여 위험하고 지루한 작업을 하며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요. 지금 생산부터 시작해서 판매 그리고 경영까지 노조가 상당 부분을 간섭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게 좋든 싫든 현대차 입장에선 많이 답답할 겁니다. 자동차 기업한테 타이밍이 얼마나 중요한가요? 새로운 무언가를 일 분이라도 경쟁사보다 늦게 내놓으면 그 기업은 선도자가 아니라 추종자가 됩니다. 경쟁력에서 뒤처지는 건 당연하고요. 이미 온라인 판매는 현대차가 많이 늦은 상황입니다. 해외에서는 하고 있는데 정작 자국 대한민국에서는 못하고 있다는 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이게 현대차가 계획하고 있는 미래 모빌리티 사업의 일환 중 하나이기도 할 텐데 발목이 잡혀있는 상황인 거죠. 오늘 이야기의 시작이었던 캐스퍼도 온라인 판매가 결국 중단되면 새롭게 오프라인 판매망을 구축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현대차 입장에선 굉장히 큰 손해로 이어지겠죠. 소비자들 입장에선 편리한 구매 경로를 하나 잃게 되는 거고요. 어떠한 활동을 할 때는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그 정당한 이유는 이기주의적인 사고가 아니라 모두를 위한 일에 가까워야 할 거고요. 회사가 없으면 노조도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을 노조원들께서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캐스퍼 온라인 판매도 중단되지 않고 다른 브랜드들처럼 현대차도 점차 온라인 판매를 확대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런 시장 동향 이야기도 가장 빠르게 스포일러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가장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와 성장을 함께하는 팀원들을 소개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멤버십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피디의 자동차백과 위기에 놓인 캐스퍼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